테니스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때도 내 주변을 싹 정리를 하고 지금은 못 치지만 정말 이렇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랑 쳐요.
음,
근데 이제 이 테니스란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제 이만큼 치니까 난 더 잘 치는 사람이랑 치고 싶은 욕심이 생긴 거예요.
그쵸.
그러면 거기를 헤매고 다니니까 마음의 상처를 받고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뒤에서 말을 듣고 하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했던 게 다 무산되는 것 같고 막 그러고 슬펐는데, 요즘엔 그 싹 정리를 하고 이게 사람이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게 어렵거든요. 음, 근데 원래 있던 그 자리로 돌아와서 딱 봐도 우리, 우린 다 못 쳐요.
음,
그 못 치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치고 있으니까 오히려 더 행복해요, 요즘에는.
어,
음. 그래, 마음 편한 게 최고예요. 그죠? 마음 편한 게 최고야. 어. 괜히 조금 테니스를 더 잘 치는 사람이랑 쳐보겠다고 욕심내가지고 그 말 많은, 어, 급판에 음, 거기 가서 치다, 치다가 마상이나 입고 막 그러니까 뭔가 다 그만두고 싶고 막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그쵸.
아까 있잖아요. 그런 채팅이 있었어요. 내가 이제 테니스 영상을 보시니까 얼마 전에는 뭐 테니스 뭐 안 한다는 둥 이러면서 난리치더는데 안 하는 게 아니라 잠시 쉰다고 한 거고요.
어,
그때 그 심정이 있잖아요. 내가 속해 있는 그 주변 사람들의 피곤함이기 때문에 내가 그만둘란다 이 말의 뜻은 그런 사람들을 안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뒤에서 막 씨부리는 사람들이나 나한테 말 전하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을 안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나이 먹으면 피곤한 게 싫어서 주변 정리가 되죠. 남은 시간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야지 타인 때문에 굳이 피곤할 필요가 없죠. 어, 저 말도 맞는데 의도치 않게 엮이는 거예요.
맞아요.
음, 나도 나라고 뭐 사실 이 보면은 아, 이 언니는 진짜 똑똑 세갖고 막 그렇잖아. 근데 내 뭐 주변을 아무리 경계를 하고 해도 그런 목적으로 다가오는 사람들을 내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정말 탁월한 선택은 그건 것 같아. 늦지 않게 싹 정리를 해버릴 수 있는 이런 강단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laughs> 테니스반이 그렇다는 걸 충분히 인지하고 그 주의로 인해 테니스 길이 열렸었다는 것도 모르시네요. 대회 비하인드도 아는데 왔다 갔다 하는 마음에 계속 좋은 사람들 싸그리 매도하지 마십시오. 안타까워서 한 글자 적어봅니다. 테니스 계속 하실 거면 말을 좀 아끼세요. 테니스, 어머, 난 너가 누군지 알 것 같아. 테니스 라이프야. 난 네가 누군지 알 것 같아. 너의 문제점이 너는 네 잘못을 인정을 절대 안 해. 그리고 나는 테니스 길이 그렇게 열렸다는 거에 대해서 난 별로 지금 내 입장에서는 별로 반갑지도 않아.
그리고 대회 비, 비하인드는 내가 여기 다 얘기했기 때문에 더 이상 있을 게 없어. 쟤를 차단 주는 게 낫겠다. 그 나보고 그 말하지 말라는 거잖아, 그지?
응.
음. 아니 근데 저, 저런 말투나 저렇게 말한 사람을 난 누군지 알아요. 저렇게 그 나한테 말을 했었어요. 근데 너무너무 가짠고 웃긴 게 처음에 여기 방송을 하고 한 이십 분 전쯤인가 약간 비꼬듯이 말을 하길래 내 촉이 그 사람 같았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한번 얘기를 꺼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부들부들해서 자기 채팅을 쳤, 쳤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런 사람들을 알아서 테니스 길이 열렸다. 근데 어쨌든 테니스를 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고, 그지? 근데 그런 거보다는 내가 그 마음의 상처를 어, 덕분에 받아서 너무 짜증났어요. 어, 물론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배려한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감사해요. 진짜 감사하고, 나는 그런 감사를 뭐 잊을 사람도 아니고, 나는 감사의 인사를 난 따로 했고, 그런 사람들까지 외면할 생각은 없어요. 그렇게 만들어버린 사람을 나는 그냥 잘라낸 것 뿐이고, 지금 저렇게 채팅을 친다는 것 자체가 정말 그때 잘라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와, 정말 내가 신기가 있을 정도로 탁월한 선택이었다. 그리고 네가 뭘 나한테 지금 불안해서 그러는지 모르겠다만 나는 그 너에 대해서 뒤에서 말하고 다닌 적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거고 난 너 모르는 사람으로 생각할 거거든. 그러니까 혹시 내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올지 뭐 궁금해 안 해도 되고 불안해 안 해도 돼. 제발. 아, 그러니까 누가 보면 테니스 국대라도 시켜준 줄 알겠어. 정말로.
맞아.
음. 아니, 그 아까 그 채팅이 나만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하, 그 무슨 채팅이었냐면, 아, 내 채팅을 여기다가 캡처해서 어, 올려줄게. 잠시만. 이, 이 보이죠? 이 보면 처음에 이 사람이
테니스를 그만둔다고 그렇게 떠들썩하게 욕하시더니 크크크크.
이렇게 채팅을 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시를 했어요. 그러면서 누나라는 호칭을 썼는데 남자 아니에요.
대회 전날 구덕에서 페어분이랑 연습하시는 거 봤는데 방송에서 왜 한 번도 못 만나봤다고 대회 나가
내가 이거 한 번 만나서 연습했다고 얘기를 했고
뭐 테니스판이 그렇다는 걸 충분히 인지하고 그 주위로 그 주위로 인해 테니스 길이 열렸다는 것도 모르시네요.
이러는데 <laughs> 대회 비하인드도 아는데 비하인드는 다 말씀드렸고 아는데 왔다 갔다 하는 마음에 왔다 갔다 하지 않았고 어떤 특정한 사람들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고 그 말을 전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마음이 생겼던 거예요. 어, 좋은 사람들을 싸그리 매도하지 마세요. 좋은 사람을 싸그리 매도한 적은 없어요. 특정한 그 사람들을 매도한 거지.
안타까워서 한 글자 적어봅니다. 테니스 계속 하실 거면 말을 좀 아끼세요. 테니스판이 많이 아주 좁습니다.
어, 나 이 지금 <laughs> 이, 이 채팅이 나는 공감이 왜 일도 안 되고 왜 자기만의 세상에 사는 것 같지? 얘는?
맞아요. 누나라고 한 거는 자기를 속이기 위해서 누나라고 한 거겠죠. 어, 이, 이게, 이게 거의, 이거는 거의 협박성 아니니? 어, 내가 무슨 말을 할까봐 지금 불안한 건가? 이 말은 그거잖아요. 지로 인해서 내가 어떤 사람들을 알아서 내 테니스 길이 열렸다고 지금 말하는 거잖아. 그죠? 이 지금 채팅 쓴 사람 때문에 내 테니스 이게 시야가 넓어졌고 내가 우물 안에 있다가 덕분에 많은 사람들을 알았다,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 그러니까 감사는 못할지언정 왜 매도하냐, 그 말인 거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 본질을 흐리는 것 같은데 나는 매도한 적이 없고요. 나는 그 말, 말을 전하는 사람들이나 그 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에 대해서 지적을 한 거예요. 난 또 여기서 뭐 실명을 밝혔, 밝히거나 누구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뭔가 착각하신 것 같은데 방송을 띄엄띄엄 보지 마시고 다 봤으면 좋겠어요. 어, 전날 그 만나서 한 번 쳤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 두 번째 말, 말했던 거는 우리 한 번도 못 마, 어, 안, 맞춰보지 못해서 나갔다고. 그, 이거는 이제 헷갈려서 그럴 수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한 번을 맞춰봤든 안 맞춰봤든 오랜 연습한 사람들이랑은 우리는 실력차가 날 수밖에 없었다. 내가 그걸 나쁜 의도로 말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 내가 어 취미생활로 하는데 어 나 이렇게 해서 안 할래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내가 여기다가 얘기를 했잖아요. 아 이런 이런 일이 지금 내 주변에서 일어나서 나 사실 테니스라는 운동이 정말 좋고 한데 잠시 뭐 십이일 날 대까지 하고 잠깐 쉬어야 되겠다, 그 말을 한 게 그때 그 마음이었어요. 제 마음은. 아시겠죠? 혹시 내가 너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걸 혹시 들은 건 있니? 아니면은 내가 무슨 말을 할까봐 불안한 거야? 이렇게 자극하면은 내가 무슨 말을 할지 몰라 나도. 그러니까 자극하지 마. 이 취미생활로 테니스를 치는데 내가 이 정도까지 가스라이팅을 당했었어요, 여러분. 이 말을 쓴 사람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니까요. 그러니까 테니스판 좁으니까 말 조심하라 이거잖아. 너무 어처구니가 없다 진짜. 아니 사람이 있잖아요 여러분. 쓰는 단어가 있어요. 이 사람의 특징이, 내가 이런 거 분석 잘하는 거 알죠? 또 이 몽키도 분석을 또 잘해. 내가 대화 나눈 사람이랑 말하는 뻔세가 똑같아요. 이, 이 채팅도 잘 습관이 있는 거 알아요? 어, 여자예요. 이거 있잖아요. 나는 사실 뭐 그날 이후로 생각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진짜 이렇게 채팅을 치니까 딱 그 사람의 그릇이 딱 거기까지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입장 차이라는 게 내 입장도 있을 테고 만약에 서빈이면은 서빈이 입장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 입장 차를 좁히기 위해서 우리 대화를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서빈이는 지 잘못을 일도 인정을 안 해요.
음, 느낌.
음. 그러면은 좁혀지지가 않아. 아, 그럼 서빈이가 가는 이 방향이랑 내가 가는 방향이랑 틀리니까 어, good luck, 너 행복해, 나도 행복할게.
음, 그쵸.
끝이에요. 그럼 끝이야. 근데 뭐 오늘 내가 테니스 치는 영상을 보여주고 막 하니까 배가 너무 아팠나 봐, 그지?
음.
그러니까 테니스 그만둔다 그렇게 떠들썩하게 욕하시더면서 이렇게 이렇게 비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가 그렇게 배가 아파서 이렇게 채팅을 친 거지? 나 이해를 못하겠네. 그러니까 니도 경고를 날렸으니까 어, 나한테 입 조심하라면 입 조심할게. 너도 입 조심해. 내가 어떻게 변할지 나도 무서워. 여기 아까 초반에 썼던 그 댓글 있잖아요. 그 댓글이 어떤 사람일까라고 내가 특정해서 내가 말을 했잖아요. 근데 그, 그 사람이 전화가 온 거 알아요, 나한테? 자기는 아니라고? 자기는 아니래. 그래서 사과를 하래. 난 사과를 못하겠다. 난 니라고 생각하니까. 그랬죠. 난 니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니랑 나만이 알 수 있는 이런 대화를 지금 쳤다는 거는 니가 누군가에서 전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화해서 진짜 어, 확신했어. <laughs>
근데 누구라고 이름을 말 안, 말을 안 했는데 나 아니야 사과해는 뭐지?
말하지 않았어요.
왜 본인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자기는 이 방송을 보고 어, 자기라고 생각이 들었겠죠. 구독해서 테니스 친 거를 누구누구 아냐면 나, 나랑 나갔던 파트너, 그 잡아주신 분, 그 다음에 그 옆에 앞에 있는 파트너 둘, 오키까지 총 여섯 명 알아요. 총 여섯 명 알아요. 제삼자인 팬이 봤을 때는 그 사람이 내 팬인지 아닌지 알지도 못해요. 만약에 진짜 내 팬이었다면 내가 거기 치러 오기 전 한 시간 전에 방송을 했기 때문에 아, 추자 언니 방송에서 말하신 분이 저분인가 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 방송을 띄엄띄엄 보거나 목적이 있어서 보는 사람은 아마 그걸 모를 거예요. 이 여섯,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는 여섯 명 중에 한 명이에요. 그죠? 그럼 오키는 아닐 거야. 그지? <laughs> 모르는 거야. 오키는 아닐 거야. 난 아니야. 그죠? 자, 그럼 난 네 명 중에 한 명이라 생각해요. 어, 내 파트너는 또 아니야. 그죠? 내 파트너도 아니에요. 그럼 세 명 중에 하나예요. 근데 세 명 중에 한 명이라면 제일 의심가는 사람을 의심하기 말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내가 야, 려원아, 너, 나 네가 려원이 네가 의심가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잖아요. 네, 그죠? 그죠? 진짜 좁아요. 테니스 판이 좁은데 진짜 사람을 먹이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데려 사과를 하라는 거예요, 나한테. 근데 내가 그랬어요. 뭐라 뭐라 하길래 사실 네가 단어 선택을 잘못된 건 맞지. 어, 내가 그, 그래 버렸거든요. 저기요, 내가 한마디만 할게. 그 사람 그 지인들이 뭐 자꾸 자기한테 전화해서 전한다고 하는데 전하려면 똑바로 좀 전해봐봐요. 지금 내 말이 지금 뭐가 틀린지 내가 누차 말하잖아. 그래, 내가 뭐 대회를 나가고 싶어 한 건 내 욕심이고, 그래 꼽아줬든지 안 꼽아줬든지 고마워도 하기 전에 난 폭탄 맞았어요. 뭐 대회를 참가했는데 불공평하니 많이 뭐 구력이 어떻니 전원에 민원이 들어왔는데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솔직히 기분 좋진 않잖아요. 근데 그런 마음에 다 누르고 대회를 나갔는데 대회가 끝나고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는커녕 전화 와가지고 팬분이 어 찾아와가지고 어 뭐 저 사람은 뭔데 팬이가 어 실력도 좆도 없으면서 나는 안 할란다 그럼 저 사람이랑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내 기분이 좋겠냐고요. 그러는 찰나에 어 내가 받았던 테니스 혜택이 뭐였는지 자기 때문에 쳤으면서 내가 자기를 테니스를 이용했대. 테니스를 많이 치기 위해서. 난 진짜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나는 진짜 내가 애초에부터 같이 칠, 칠 때 뭘 하나 만든다고 해서 내가 정말 클럽 공까지 내가 기부를 하고 밥도 몇 번 사고 했는데 내가 그걸 생색 내는 것도 아니고 어 나중에 뭐 코트비 한번 물어본 적 있냐고. 코트비 만 육천 원 한번 안 준 게 끝이에요. 끝. 진짜로. 내가 뭘 혜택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전하려면 똑바로 전하세요 진짜. 나는 그런 거 진짜 원하지도 않았다고요. 그래, 저 유튜브 빨아주는 사람들이랑 치라며. 그럼 치면 되겠네. 내가 그럼 유튜브 내, 어, 내 유튜브 똥구녕 빨아주는 사람이랑 치면 되겠네. 그치? 더 이상 내 이름 거론하지 마. 나도 네 이상 더 거론하기 싫으니까. 각자 얘기하면 진짜 다 억울해요. 나도 억울하고 뭐 본인도 본인 나름대로 억울하겠지. 어 나는 내가 뭐 추자인한테 어떻게 했는데 내 마음도 몰라주고 뭐 어쩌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거는 그 네 사정, 이건 내 사정인 거예요. 각자 우리 프리하게 각자 네 갈 길 가, 내 갈 길 가면 돼. 우리 그래서 시원하게 풀고 가기로 했는데 굳이 있잖아. 본인이 등판해서 채팅을 쳤든지 본인이 어 뒷담화를 한 게 어 이렇게 화근이 돼서 이렇게 우리 둘만 알만한 얘기들을 여기다 채팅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난 아니에요. 내 몰라 할 건 아니지. 니랑 나만 알 얘기를 여기다 썼는데 그러면은 어 씨부린 사람이 그 어, 반 책임은 있지 않을까? 나 진짜 뭘 전하는지 모르겠다만 진짜 똑바로 알고 좀 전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근데, 근데 그런 사람이 더 싫더라고. 전하는 사람? 뒷담이야 깔 수 있는데 그거를 전한다는 거는 분란을 만들고 이간질도 될 수도 있고 굳이 전달할 필요가 있나?
몰라. 나도 너무 황당해 지금. 그 어쨌든 누구랑 씨부렸든지 말든지 나는 관심이 없지만 그 씨부린 사람이 여기 찾아와가지고 정말 예를 들면 려원이랑 나만 알만한 얘기를 려원이가 뒤에서 씨부려가지고 그 사람이 찾아서 썼던 얘기든 본인이 썼던 얘기든 여기 써서 지금 문제가 된 거잖아요. 그럼 왜 말을 하지 말라 그래? 그럼 네 입단속부터 해야지. 여기 와서 글 쓴 거부터가 문제예요. 이거는 당사자 아니면 알 수가 없는 말이라니까요 진짜로. 이 본인은 아니래. 그 본인이 아니라고 치자. 그러면은 본인이 뒤에서 뒷담화를 한 사람 중에 누가 하나가 지금 여기 와서 적은 거잖아. 대회 비하인드 아는 사람 있잖아요. 나랑 오키랑 나랑 문제 있는 그 사람이랑 주최자 네 명밖에 몰라요.
아무래도 어떤 동호회든 다 그렇죠. 근데 안, 안 그런 사람들도 많아. 좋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테니스 할 때. 진짜 좋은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몰라. 자기는 뭐 이 말을 지금 뭐 본인이 했든 본인이 안 했든 뭐 뒷담화를 했든 뭐 어쨌든 이 얘기가 어 알고 있는 사람이 여기를 여기 와서 채팅을 이렇게 어 싸질러 놨잖아. 그죠? 근데 나는 그런 그런 게 있잖아. 나도 막 뒤에서 어 그 사람이 또 뒷담화를 까고 다니고 막 그랬으면 나도 어머 불안해서 말을 뭐 안 하겠죠. 오히려 내가 그걸 피했겠죠. 근데 나는 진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날 이후로 한마디 한 적도 없어요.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진짜 잊고 있었는데 어 모르지. 아, 그 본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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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니까. 너 맞잖아. 그럴 수는 없잖아. 그죠? 뭐 이거를 보여줘가지고 뭐 찾아낼 수도 없는 거고, 그지? 근데 나는 본인이라고 생각을 생각이 들어요. 본인 아니면 본인이 얘기한 사람 중에 하나겠죠. 저 얘기를 다 아는 거는.